청차야, 청병보이. 회개하는 거. 회괴. 어차피 세척할 거니까. 보통 사람들이 3g을 기준으로 넣는데 저는 약간 맛을 좀 진하게 먹어요. 실은. 좀 짜게 먹는다 그래야 되죠.
안 좋지. 왜 줘?
보리차는 오래 두면 오래 둘수록 소독하는 두고
자, 우리가 명상이죠. 눈과 색깔의 만남, 코와 향기의 만남, 입과 맛의 만남.
이거 입반하식으로 입반 하나씩.
오감 만족이죠. 귀 들리는 걸로 차 뜨라는 소리, 차 넘어가는 소리. 오감의 만족이죠. 그 또한 명상입니다.
그래서 차 이름이 뭐라고요?
반펀, 반펀자이.
반펀.
자이라는 건 마을이잖아요. 그러니까 반펀에서 만든 차예요.
훨씬 부드럽구나.
반펀자이.
저도 안 준 차례예요.
이게 작년차인데
자, 이제 반펀파이라고 하는 첫
반펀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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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차를 <laughs> 맛을 압니까?
아
<laughs>
그 소리는
근데
커피밖에.
하지 말아야 돼요. 그 느낌만 말씀하세요.
그래.
지금 한번
저한테 그냥 들이대십니까?
여기까지 오셨네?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또 뵈시네요. 아까 뵈시고. <laughs> 오늘 우리 선생님이 차를 주셨는데, 차 두 종류가 다 맛이 다르고, 오랜만에 차를 먹었는데, 이제 그 일반 우리가 이제 커피나 다른 이런 뭐 꽃차나 아니 다른 이런 이제 일반 커피숍에서 먹는 다른 차들하고 좀 완전히 다른 정취죠. 근데 그리고 이제 일단은 뭐 잘 넘어가고 굉장히 저 같은 경우는 민감해 가지고 그런 일반 찻집에서 내놓는 그 뭐 그런 차들은 거의 못 먹거든요. 그냥 입만 대고 마는데 이런 차들은 굉장히 그리고 발효된 차여서 그런지 또 부드럽고 아주 일단 제 몸에서 잘 넘어가고 <laughs> 그래서 계속 마시게 되는데 이걸 계속 마시다 보면은 이제 한 번 정도는 화장실 갔다 와서 <laughs> 더 마셔주면은 계속 내 몸 안에서 이제 이런 수분이 다 이렇게 순환이 잘 되면서 몸도 정화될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요. 하여튼 여기 안에 또 일이 굉장히 잘 꾸며놓으셨고 그래서 분위기도 좋고 <laughs> 그래서 더 차 맛이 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정도 하시고 우리 교수님. <laughs>
오늘 지금 처음 드셔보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처음 먹지는 않고요. 애호가입니다.
아, 그랬어요.
예. 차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그래도 눈으로 보고 향기도 맡고 입으로 마셔보면서 굉장히 차에 대해서 부드럽다, 아, 이 차에 대해서는 어떻다라는 평가는 제가 다른 곳에서는 차를 마실 수 없는 제 입이 고급스럽게 변해버렸습니다.
请放水壶。
그래서 우리 김영인 선생님이 끓여주시는 이 차를 받으면서 굉장히 힐링을 하면서 맛있게 마시고 있습니다. 오늘 또 진영선 감독님을 만나게 돼서요. 더욱 즐겁고 또 여러분들을 만나게 돼서 더욱더 반갑습니다. 자주 뵐 수 있으면 자주 뵈는 방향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여기는 일단 체험할 수 있는 사단법인 덕산차명상광양문화원 겸 달초차방, 달님에게 드리는 초록빛 차 한잔으로 제가 또 여러분들과 같이 또 명상도 하면서 차도 만지면서 사랑방 같은 역할을 하는 문화원입니다. 이 차는 제가 2013년도에 제가 좋아하시는 분과 함께 저 멀리 운남성으로 가서 대엽종, 그러니까 보이차예요. 보이 산차인데 아주 잘 익었습니다. 지금 거의 지금 몇 년 정도 됐죠? 13년도면 한 8년 정도 되나요?
6년?
6년요?
네.
역시 빠르시군요, 우리 교수님.
네.
네. 근데 정말 잘 익었어요. 향기도 더 맛도 깊어졌을 뿐만 아니라 일단 행복하죠. 오감 만족, 보는 즐거움, 코와의 만남, 보는 눈과의 만남, 입과의 만남, 귀와의 만남. 너무 행복합니다. 실은 차의 인연은 어떻게 보면 행복의 조건 중에서도 제일 최고의 조건이죠. 제 생각이죠. 제 견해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차와 더불어 살다 보니까 실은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하고 그 행복의 척도는 물론 본인들의 마음의 척도겠지만 일단 차를 울 때 나오는 그 차마다 나오는 그 향기가 저한테는 굉장히 테라피의 역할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러세요. 아니 어떻게 팽주님은 차를 우릴 때가 제일 행복할 것 같아요 라고 할 때 속으로 그렇죠. 아, 역시 사람을 <laughs> 보시는 눈이 정확하시구나. <laughs> 그 마음이 그 마음이고 상대 마음이 바로 내 마음이구나라는 그런 어떤 속삭이는 마음을 제가 읽게 되지요. 그래서 더욱더 행복합니다.